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러 내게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내 또한 너와 함께한 백성이 필경 기러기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조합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꼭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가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에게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모세가 르비딤에서 다시금 처가 식구를 만나고 장인 이드로의 도움을 받아서 진영을 재정비하고 부족한 행정조직을 다시금 재정비하는, 즉 사람을 세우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혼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송사를 매달려서 하는 모습을 보고 장인 이드로는 모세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 백성이 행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 질문에 모세는 백성이 나에게로 물으러 내게 오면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즉 모세는 백성들이 모든 송사를 하러 올 때 하나님의 규칙에 따라, 즉 율법에 의하여 그들에게 재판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존의 애굽, 이집트에 있었던 법을 이제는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율례대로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법이 새로 개정된 법이다 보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백성들 간에 법적인 다툼이 생길 때 모두 다 모세들, 모세 앞에 온 것이죠. 하지만 너무나 많은 백성들이 몰리기 때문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했으니 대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정도 되는 백성이겠죠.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우리 울산 인구의 두 배야 하니까 아이들이 우와 정말 많네 라고 하더라고요. 이백만 정도 되면은 정말 송사가 많습니다. 어, 오랜 삶의 경륜과 연륜을 통하여서 삶의 지혜를 축적한 이 장인 이드로의 눈의 행정을 봤을 때 너무나 이 구조적인 문제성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질, 잘못한 것을 지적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그리고 그는 진심으로 모세에게 이스라엘 법치체계의 문제점과 효과적인 방법을 수정할 것을 건의합니다. 또 이드로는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전제로 하여서 이스라엘 법 체계를 새롭게 수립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두 가지 포괄적 대원칙을 제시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듣게. 내가 몇 가지 말해주겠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시길 바라네. 자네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대표가 되어야 돼. 그들의 문제들을 그분께 가져가야 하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게 라고 했습니다.
대원칙의 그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는 것. 둘째는 이전부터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던 본래 목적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법에 따라 백성을 재판하는 근본 기준과 근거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더 구체적인 행정체계를 수립합니다. 재판해야 할 사항의 경중에 따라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구별되는 리더십을 세워 이렇게 다시금 이를 분배하게 합니다. 이는 적법한 절차와 질서에 따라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되고 그 결과대로 시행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상급 법정에 호소할 기회를 제공하는 오늘날의 법정 체계와 비견할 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 속에 리더십에 대하여 단서를 제공하는데 여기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말하는 능력 있는 사람들과의 기준이 다릅니다. 인격과 성품과 덕목 그리고 특질적 자질을 말하는 실력을 말하는 세속과 그 기준과는 달리 가장 첫 번째 전제 조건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더 구체적인 판단 기준을 제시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기준에 있어서 바로 하나님의 법 질서 안에서 가장 먼저 저희 목사님 언제나 강조하시는 신앙, 코람데오의 신앙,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은 보지 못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 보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를 미워하는 기준 말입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의견에 따라서 조언을 받아들여 이스라엘 법체계를 개편합니다. 그리고 우두머리의 장을 세우게 되죠. 이를 통해 모세가 자기 권한과 영향력에 연연하지 않고 사람을 세워서 더욱더 이를 지혜롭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통치를 안정적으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하는 지혜는 바로 사람의 세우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능력 있는 일꾼들에게 짐을 나누어짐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효율적으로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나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게 된다면은 나의 권한만으로도 욕심 부리게 된다면 그 공동체는 힘들어지게 됩니다. 오히려 이런 권한을 나눠주면서 믿고 위임할 때 복음 사역은 더욱더 크게 되고 혼자 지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도우며 더욱더 건강한 공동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에게 보이는, 제가 이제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장관급 인사청문회들이 있었습니다. 어, 사람들은 높은 공직자에게 있어서 보다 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대부분은 어디서 걸리냐면 불법과 관련되어서 그 자리를 감당하지 못하고 자진사퇴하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찾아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들이 정말 신앙인이었다면은, 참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었다면 그랬을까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코람 데오의 신앙이 있었더라면은 그런 불법을 저질렀겠습니까? 남들 다 하는 거라고 불법이 아니라고 그 법을 잘 이용해서 편법으로 빠져나가서, 하지만 결국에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교묘한 행위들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걸렸을 때 사람들에게 큰 실망감을 주게 되고, 안 걸릴 것 같지만 결국엔 걸리게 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시고, 왜 국민들과 사람들이 그것을 반대합니까? 그 높은 자리에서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것이죠. 세상도 그럴진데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는 더욱더 거룩한 공동체요, 하나님의 몸이신 성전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우리는 일꾼으로 세워야 함을 우리는 배웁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가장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자격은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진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지켜보신다는 것을 언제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자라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갈 수 있고 진실하게 일할 수 있고 똑바로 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뇌물에 현혹되거나 자기의 감정대로 자기 이익에 현혹되는 것이 아닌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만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는 가장 첫 번째 판단 기준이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일 것입니다. 현 우리나라 법 체계뿐만 아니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힘들었던 허점이 무엇입니까?
더 좋은 변호사, 입맛에 맞는 권력구조에 맞춰서 하는 굽은 판결들. 성서에도 그랬습니다. 사사들이 판결을 굽게 하니라는 것이 사무엘 아들들을 보고 너의 아들 못 믿겠다. 너의 아들이 첫 재판을 하는데 벌써 뇌물을 받고 판결이 굽어서 우리는 더 이상 너의 자녀들을 믿지 못하니까 우리에게 왕을 달라 라고 하는 것처럼 성경에서도 나타난 것처럼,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재판은 굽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아는 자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모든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주님의 일꾼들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오늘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신다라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살아가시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그 뒤편에 있는 어, 본문 해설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홀로 백성을 재판하는 모세 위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교회든 사회든 결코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일을 일일이 판결하느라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냅니다. 또 백성은 모세의 판결을 기다리느라 기진맥진합니다. 이드로는 이것이 옳지 않음을 지적합니다. 모세가 하는 일이 너무 무거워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로 인해 그와 백성 모두가 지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들은 사역을 도와줄 집사들을 선출해 세우고 자신들은 사도의 가장 중요한 사역, 즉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전념하기로 합니다. 서로 짐을 나누는 것은 무책임한 행동이 아니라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드로의 조언을 통해 하나님께 유용하게 쓰임받는 사람의 덕목을 깨닫습니다. 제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또한 그런 지체들과 연결되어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도록 인도해 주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의 기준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기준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의롭고 공의를 실천하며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정직하게 나아가는 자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현 세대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감정대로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공동체임을 우리는 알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백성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정의와 공의를 하나님 앞에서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일꾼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런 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각각 한 사람을 서로를 섬기며 세우며 이 공동체를 나아갈 수 있는 귀한 공동체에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성전 공동체 지금 새로운 성전에 나아가기 위함에 있습니다. 서로 간에 다툼과 시비가 없도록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서로를 서로 세우면서 하나님의 바른 성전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과 그리고 가장 갖고 오신 개개인의 기도와 하나님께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